오늘 정동원의 인스타그램에는 교복을 입고 마스크를 쓴 정동원이 실기고사 끝이라며 글이 올라왔습니다. 학업과 방송일을 병행하기 쉽지 않은데 시험 준비도 열심히 한 듯합니다. 이틀 전 정동원의 인스타그램에는 또 한 가지 글이 올라왔었는데요. 정동원의 팬클럽 우주총동원에서 건대 전광판에 정동원의 데뷔 1주년을 축하하는 광고를 게시했습니다. 정동원은 전광판 앞에서 건행 포즈를 취하며 인증샷을 남겼습니다. 사진과 함께 팬들에게 감사의 글도 게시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우주총동원 여러분, 정동원입니다로 시작된 글은 우주총동원 식구들께서 건대 입구역에 전광판을 설치해주셔서 인증샷을 남기고 왔다며 감사한 마음에 제가 여러분을 위해 제 손으로 쓴 편지를 남기고 왔습니다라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제 손으로 적어서 글씨가 더러울 수 있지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며 겸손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팬들은 글씨가 어떻던 그 자체만으로 행복하겠죠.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항상 열심히 하는 정동원이 되겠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건행이라며 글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쪽지를 직접 붙인 모습도 보였는데요. 과연 정동원이 작은 쪽지를 통해 팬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요? 한 팬이 정동원이 직접 남긴 쪽지를 찍었다고 합니다. 쪽지의 내용은 저를 사랑해주시는 우주총동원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재밌게 노래를 할 수 있었습니다. 1주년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10주년이 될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감사합니다 건행이라며 항상 마무리하는 인사로 메시지를 마무리했습니다. 본인 손으로 직접 적어 글씨가 더러울 수 있다는 정동원. 그러나 쪽지 속 글씨를 보니 전혀 그런 생각이 안 드네요. 오히려 귀여운 글씨체인 듯합니다. 데뷔 후 1년 동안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기간 동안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항상 지금처럼 건강하고 팬들과 소통하며 하고 싶은 노래를 마음껏 할 수 있길 바랍니다.